말라기 이후에 선지자가 끊겨요. 그래서 말라기와 예수님이 등장 시기까지 제가 기억하기로는 사백 년 동안의 텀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 말라기가 구약 성경 맨 마지막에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말라기 선지자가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하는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여러분도 교회에 다니면 이제 들어보셨을 법한 그 말인데요. 이 말라기서를 사실은 돈으로 이해하잖아요. 그러면 이해가 안 가요. 그래서 말라기 성경에 뭐라고 하냐면 너희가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다 이런 말씀도 하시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현대의 관점에서 돈이라는 걸로 이해해버리면 이해 못합니다. 이거를 어디 관념 안에서 이해해야 되냐면 십일조를 명한 그거 안에서 살펴봐야지 이게 이해가 돼요. 신명기 십사 장에 나오는 말씀 안에서 이걸 이해해보면 이해가 가거든요. 신명기 십사 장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십일조에 대해 좀 유튜브에 찾아봤는데 아는 분들이 그분들은 교회를 운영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이해해요. 그런 마음도 이해하는데 제가 아까 말했듯이 십일조를 안 해도 됩니다. 성경적인 근거에서. 근데 믿음에 따라 하십시오 라고 말해요. 근데 이게요, 하라는 것보다 더 어떻게 보면 강요가 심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교회를 운영해야 되고 재정이 있으니까 교회의 재정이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도 이해해요. 그러니까 제가 아쉬운 거는 그분들의 설명이 십일조에 대한 설명이 틀렸다는 게 아니라 십일조의 정신을 알자는 거예요. 근데 그 정신을 안 알려주고 돈을 내냐 마냐 이걸로 하니까 십일조를 통해서 우리에게 뭔가 알려주고 싶으셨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돈이 필요하지 않아요. 양식도 필요하지 않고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 제사법이 있잖아요. 근데 그 제사법에서도 신에게 바치는 건 내장이랑 기름이에요. 나머지는 제사장들이 먹거나 제물을 바친 사람들이 먹었어요. 현대 교회는 진짜 잘못된 겁니다. 성경 안에서 논리로 보자면 교회는 절대 커질 수 없어요. 절대 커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란 집단이 초대교회 때만 해도 봉사 집단이었거든요. 그래서 소유물 다 팔아서 이웃이요, 그 정신을 그대로 이어받은 거예요. 초대교회가. 예수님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내가 병들었을 때, 배고팠을 때, 목말랐을 때 너희가 나를 돌보지 않았다 라는 이 정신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사도행전에 보면 제자들이나 그리스도교로 입교한 사람들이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한테 나눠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그렇게 한 건 예수님의 가르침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마태마가 누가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떤 사람이 율법의 제일이 뭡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마태마가 누가는 어떻게 기록했냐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해야 됩니다 라고 예수님이 얘기했어요. 십 계명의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계명이다. 첫째 하나님 사랑, 둘째 이웃 사랑. 근데 요한은요, 이 두 가지를 말 안 합니다. 요한복음 보시면 요한은 다르게 말해요. 이거 하나로 말해버려요. 서로 사랑, 이 끝이에요. 이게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다르지 않다는 걸 말한 거예요, 요한은. 그 요한이 사랑의 사도잖아요. 요한 일, 이, 삼 서도 사실 그런 맥락 안에서 쓰인 거고, 그러니까 요한은 그런 신의 정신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그렇게 말한 거예요. 예수님은 두 가지로 말씀하셨겠죠. 왜냐하면 마태마가 누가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말했으니까 율법의 제일이 뭡니까? 라고 했을 때 요한복음에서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말하지 않아요. 서로 사랑하라 그래요. 이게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가족들이나 친척들, 이제 더 나아가 친구들이죠. 나의 사정이 좋아지면 그들이 연약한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논리는. 그래서 요한이 이걸 하나로 합쳐버린 거예요. 서로 사랑하라고. 서로 사랑하라. 이해가시죠? 무슨 말인지. 헌금도 이런 논리 안에서 봐야 돼요. 십일조도 사실 사랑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신이 십일조를 통해서 인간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신의 성품을 다 내쳐버리고요. 십분의 일 했냐 안 했냐 이것만 따지고 있다고요, 지금. 그러니까 믿음에 따라서 하란다고요. 근데 그것도 소용없어요. 십일조를 통해서 신이 우리에게 어떤 거를 알려주려고 했는가 이거를 모르면 십분의 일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말라기서에 나온 거예요. 병든 것 저는 것 가져왔다 니네가. 저들이 안 오게 나한테 못 오게 성문을 막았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한다니까요. 말라기 선지자가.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라 하잖아요. 그 의미가 뭔가 하는 거죠. 이건 돈이 아니었어요, 그때는. 이거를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답답한 게 십일조로 하면 세전이냐 세후냐 이런 거 물어보고 있다니까요. 십일조를 통해서 가르쳐주고 싶은 거는 다른 거였는데 돈을 내냐 마냐, 더 십일조를 잘 냈냐 안 냈냐 이런 걸로 지금 십일조 얘기할 때 제 옛날에 많이 들었 록펠러도 많이 했고 십일조를 잘하면 복 받는다 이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십일조를 통해서 신의 사랑을 말하는 게 아니라 헌금을 통해서 신의 사랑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신의 사랑의 논리를 찾는 게 아니라 얼마나 돈 많이 벌었는가로 가는 거예요. 근데 아니거든요, 사실. 절대 다수가 그렇게 못 법니다. 이거 왜 그럴까요? 이렇게 가겠죠. 말라기서에 보면 온전한 양식을 드리지 않아서다. 너네가 뭔 잘못한 거다. 용돈 받은 것도 다 십일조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면 어, 십일조 안 해도 됩니다 라고 해놓고서는 그래 믿음 따라 하세요. 돈이 생기면 믿음 따라 하세요. 믿음이 있으면 하세요. 이게 뭔 말이니? 믿음이 없으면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십일조를 하지 않는 거, 헌금을 하지 않는 건 믿음이 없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교회가 이제. 근데 십일조를 통해서 알려주고 싶은 게 분명히 있었다고요. 이건 사랑입니다. 신의 사랑을 알려주고 싶었던 거예요. 십일조를 통해서. 이게 신명기에 나옵니다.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십사 장에 나옵니다. 이게요, 시내산에서 세운 첫 언약이 아니라 새 언약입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 분쟁 지역이죠. 거기 들어가기 전에 새 언약을 세워요. 근데 십일조에 대한 규정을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는 마땅히 매년, 매년이죠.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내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이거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후에 만들어진 성전을 뜻하겠죠. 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이게 중요해요. 먹는 겁니다. 십일조는. 누구랑 먹는지 아세요? 가족끼리 먹어요. 이거 교회에 갖다 바치는 게 아니었다고요. 먹는 거였어요. 보세요. 십일조를 먹으며 또 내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먹는 거예요. 왜 이렇게 먹게 하셨는가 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우라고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이런 생각 정말 많이 했는데 부모님이 교회 다니시는 거죠. 그 이렇게 한다고 생각해봐요. 한 달에 한 번씩 외식을 하는 거예요. 외식을 하는데 부모님이 이렇게 말해주는 거죠. 하나님 이렇게 하라고 했다. 너의 가족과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라고 했다. 이게 십일조다. 이렇게 말했다고 생각해보세요. 이러면서 어렸을 때부터 신을 경외하는 걸 배우라는 거예요. 십일조의 목적은요, 교회에 갖다 바치는 게 아니에요. 근데 말라기 시대 때는요, 사람들이요, 그냥 병든 것 저는 것 다 갖다 바쳤어요. 왜 그렇게 바쳤을까요? 왜 병든 것 저는 것 갖다 바쳤을까요? 자기들이 먹을 게 아니니까요. 그냥 제사장들한테 야, 이거 십분의 일이니까 니네 가져, 이렇게 한 거예요. 이게 온전한 십일조가 아니라는 겁니다. 온전한 십일조는 뭐냐면 네 가족과 네 권속과 먹고 마시는 거. 누구 앞에서요? 신 앞에서요. 여러분 이거 있죠? 부모님들은 다 똑같아요. 자식들이 먹는 걸 보자는 배불러요. 신은 그걸 보고 싶으신 거예요. 내 앞에서 먹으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십분의 일을 가지고 내 이름을 둘 곳, 내가 그 이름을 둘 곳을 정할 건데 거기에 와서 먹고 내 앞에서 먹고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십일조의 원래 목적이 이거였어요. 그리고 마지막 결론이 뭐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걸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족이 십일조를 매달 회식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정신으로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시켰다. 내 앞에서, 신 앞에서. 지금 신이 어디 있죠? 여러분 안에 있잖아요. 지금은 그 이름을 두신 곳이 각각이잖아요. 우리 각각. 우리 자체 성전이라 하잖아요, 바울이. 그러니까 이제는 뭐 어디 갈 필요는 없는 거죠. 교회 갈 필요는 없는 거예요. 자, 애슐리를 가요. 가서 먹으면서 말해주는 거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믿어야 된다, 믿어야 청, 이게 아니에요. 어렸을 때부터 십일조의 정신으로 신을 경외하는 걸 배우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요? 너네 가족이 행복하기를 바란다는 분이라는 거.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신다는 거. 이렇게 하라고 시켰다, 신이. 가족과 함께 맛있는 걸 먹고 양과 소도 먹고 행복해하는 거, 즐거워하는 거. 우리가 즐거울 때가 언제예요? 좋은 사람과 맛있는 걸 먹을 때예요. 그 부모님 우리 밥 사주는 거예요. 먹는 걸 보기가 좋으니까. 얼마 전에 조카가 초등학교 졸업해가지고 갔는데 이제 애슐리를 간다 하더라고요. 삼촌 사줄게. 그거예요, 그거. 그러니까 전 돈을 쓰잖아요. 근데 조카가 먹는 걸 보면서 기쁜 거예요, 그냥. 이게 신의 마음이었다고요. 그래서 내 이름을 택한 곳에 와서 먹으라고 한 거예요. 먹으라고. 구약 성경에 먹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지금도 똑같아요. 지금 배불리 먹으면 행복해요. 근데 신은 십일조로 이걸 하라고 했던 거예요. 보세요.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항상 배우는 거예요. 가볍게 일상적으로 이해가시죠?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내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돈으로 바꾸라는 거예요. 무거우면 돈으로 싸가지고 와라. 오긴 와야 돼. 와서 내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독한 술 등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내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이게 목적이라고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너의 권속, 그러니까 가족이에요. 십일조가 첫 번째로 쓰여야 되는 가족이라고요. 교회가 아니라니까요. 교회 갖다 바치는 게 십일조가 아니라고요. 가족이 함께 먹고 즐거워하는 게 목적이에요. 근데 말라기 시대 때는 이런 거 없었던 거예요. 이거 십일조 하면서 병든 거 저는 거 갖다 준 거. 왜냐하면 지가 먹을 게 아니니까요. 하나님 앞에서 먹는 게 목적이었는데 그냥 성전에다가 갖다 바치는 게 돼버려요. 지금은 똑같죠, 여러분. 지금 십일조 그렇게 하죠. 갖다 바치잖아요. 그래서 오지 말라고 한 거예요. 말라기 선지자가. 이것 때문에 이 신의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여러분? <laughs> 이게 십일조가 교회에 갖다 바치는 거, 목사 주는 거 아니라니까요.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말라기 때 그 짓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냥 우리도 먹을 거 아니고 내 가족이 먹을 것도 아니니까 그냥 병든 거 저는 거 갖다 준 거예요. 이거를 비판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는 건 여호와 앞에서예요. 앞에서 너와 너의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하는 거, 이게 목적이에요. 십일조의 목적이에요. 보세요. 근데 첫 번째는 누구를 목적이에요? 십일조가 가족이었다고요. 가족끼리 먹고 마시면서 즐거워하는 게 첫 번째예요. 자, 그리고 내 성읍에 거주하는 레위인, 두 번째는 레위인들을 위해서입니다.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 왜냐하면 레위인들은 땅을 소유할 수 없었거든요. 제사하고 성물을 옮기는 직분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분깃이 없으니까, 근데 지금은 레위인 없습니다. 바울이 말하 너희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죠. 목사가 제사장이 아니에요. 이거 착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제사장인 거예요. 왕 같은 제사장인 거예요. 레위인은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이니 그래 저버리지 말아라 이거예요. 첫 번째는 가족이라니까요. 목사한테 바치고 교회에다 갖다 바치는 게 아니라 첫 번째는 가족과 함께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두 번째, 레위인은 분깃이나 기업을 신이 그렇게 정했으니까 저버리지 말아라 이거예요. 그리고 매 삼 년 끝에 그 해 소산의 십분의 일을 다 내어 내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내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손님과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손으로 하는 범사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고 했죠. 자, 근데 보세요 여러분. 이 맥락 안에서 말라기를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병든 것 저는 것 왜 가져오는 거 싫어했을까요? 첫 번째, 네 가족이 먹을 것도 아니야. 이걸 싫어했던 거. 두 번째, 그걸 누가 먹어야 되니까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먹어야 되니까요.
이해 가세요 이거? 먹는 거예요. 먹는 거. 근데 보세요. 순서를 보세요 여러분. 가족, 두 번째 레위인. 지금 레위인 없습니다. 객과 고아 과부. 이게 순서였다니까요. 가족. 첫 번째는 가족이에요. 교회에다 갖다 바치는 게 아니에요. 신이 정한 곳으로 와서 먹으라 그런 거예요. 가족끼리. 십일조의 정신은요. 어, 만 원 받았으니까 천 원 십일조 해야지. 용돈 천오백 원 받았으니까 백오십 원 십일, 이, 이게 십일조 개념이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아쉬운 건 뭐냐면 자꾸 행위, 십일조 어떻게 하는지 이거를 복주셨대. 기복신앙이에요 이게. 십일조의 정신이 뭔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십일조 하는 것만 집중하죠. 내가 월급 백오십만 원 받았으니까 십오만 원 십일조 해야지. 아, 십일조 잘했다. 아니라니까요. 십일조가 뭔지 모르는데 십일조를 어떻게 해요? 십일조를 통해서 알려주고자 한 것도 모르는데 그게 무슨 십일조예요. 그냥 교회에 바친 거지. 말라기 마지막 시대 때처럼요. 내가 먹는 거 아니야. 내 가족이 먹는 것도 아니고 내가 먹는 거 아니까 병는 거 저는 거 그냥 보냈다고요. 이해가세요? 이 맥락이? 그러니까 오지 않았으면 성문 좀 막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신다고요. 그러니까 온전한 양식을 드리라고 한 거예요. 누가 먹어야 되니까요. 객과 고아 과부와 레위인들과 네 권속이 먹어야 되니까요. 그래서 도적질했다고 표현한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엄마가 부모님이 여러분한테 뭐를 해줄 때 제일 좋은 걸로 해주지 않겠어요? 근데 그 제일 좋은 거를 어떻게 했다고요? 십일조 안 했다고요. 왜? 지들이 먹을 게 아니니까. 그래 도적질했다고 표현한 거예요. 말라기서에. 그러니까 이 말라기서의 근거로 해서 십일조 안 하면 저주받는다라고 가르치는 건 진짜 잘못된 겁니다. 십일조의 논리를 모르는 거예요. 신명기에 나오는 십일조의 논리를 모르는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맨날 저주받는다고 하지. 십일조를 통해서 가르쳐주고 싶었던 건 신의 사랑이었는데 신을 어렸을 때부터 그냥 어떤 직접적인 지식이 아니라 어떤 감동을 느끼기 이전에도 자연스럽게 신이 이렇게 시켰지. 우리 가족이 행복하기를 바라셨지. 그리고 신은 매년은 네 권속과 레위인들을 위해서 주고 분깃이 없는 자니까 권속과 함께 먹으라, 네 가족과 함께 먹으라. 이게 첫 번째였고 삼 년째 되는 해에 그 십일조를 통해서 객과 고아 과부를 먹이셨다고요. 신이 이런 분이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어렸을 때부터 신을 배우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아주 아주 나이브하게 투박하게 배우는 거예요. 근데 이게 힘이 세다니까요. 근데 현대가 이렇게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모든 성도가 이렇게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어떤 논리냐면요, 가족을 다 버려버려요. 그러니까 막 이 말씀 인용하잖아요. 아비와 어미를 버리지 아니하면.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아 나는 가족 필요 없어 이렇게 말한다고요. 근데 아니라니까요. 십일조의 첫 번째 목적이 가족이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레위인, 그 분깃이 없으니까. 지금 목사 아닙니다. 이 레위인은. 세 번째, 객과 고아 과부. 그래서 제가 또 이것과 연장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사인데요. 제사. 이거는 첫 언약에 속한 제사입니다. 레위기에 나오는 제사인데 제사가 대표적으로 다섯 가지가 있어요. 대표적인 제사가 다섯 가지인데 첫 번째가 속죄제입니다. 그리고 속건제가 있어요. 속건제는 조금 더 특수한 죄를 말합니다. 뭐 고의적으로 살인을 했거나 아니면 부지중에 살인을 했거나 이런 것들이 있죠. 세 번째로는 번제가 있고요.
그냥 다 태우는 거. 네 번째가 소제가 있고요. 마지막 화목제가 있어요. 근데 제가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감동받았던 게 뭐냐면 화목제에 대한 규례가 어떻게 돼 있냐면, 화목제는 원래 제사를 제사법 이렇게 레위기에서 쭉 나올 때 비둘기로도 드리고요. 너무 돈이 없으면 곡물로도 드렸어요. 곡물. 그러니까 피가 없는 걸로도 드렸다는 거죠. 근데 이 화목제는요, 여기 안에는 비둘기가 없습니다. 화목제를 드리려면 소, 양, 염소 이걸로 드렸어요. 근데 이 화목제를 드렸을 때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다음 날까지 고기를 남기면 안 돼요. 화목제가 뭐냐면 감사함으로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하는 감사헌금, 연보는 제가 그것도 구제하는 거라고 설명드렸죠. 감사헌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감사헌금. 근데 감사헌금을 그러면 신에게 모든 걸 다 바치는 거냐? 절대 아니었습니다. 남은 고기를 다음 날까지 남겨두면 안 돼요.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인데 이거를 얘기를 별로 안 하더라고요. 화목제를 드릴 때요, 소 한 마리를 잡잖아요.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한 팔백 인분 나온다고 해요. 팔백 인분. 그리고 옛날에 제가 군대에 있을 때 막 중사님한테 들었던 건데 돼지 같은 걸 잡았었대요, 옛날에. 근데 그때 돼지를 한 마리 잡으면 거의 삼백 명? 그러니까 거의 대대가 먹는 거, 대대 절반 이상의 사람이 먹을 수 있었다고 해요. 그러면 양과 염소를 잡아도 마찬가지겠죠. 그 정도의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감사헌금은요, 내가 백만 원 드려볼까? 아니면 구약시대로 얘기하자면 내가 소 한 열 마리 드려야겠다. 너무 감사하니까. 아, 내 소 한 열 마리 드립니다. 이 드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제사를 드리기 전에, 화목제를 드리기 전에는 반드시 이거를 같이 먹을 이웃을 먼저 구했어야 돼요. 왜냐하면 고기가 다음 날이 넘어가면 안 받으셨거든요. 네가 자원해서 하든가 하면 다음 날까지 먹어. 근데 삼 일째 되는 날은 남기지 마라고 해요. 감사제를 드릴 때, 감사함으로 제사를 드릴 때요, 제일 중요한 건 뭐였냐면 같이 먹을 이웃이었어요. 이것도 먹는 거예요. 헌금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너무 감사하니까 옛날에 피타고라스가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발견한 다음에 헤카툼베라고 해요. 그러니까 소 백 마리를 바쳤대요. 너무 기뻐서. 근데 소 백 마리를 바치려면요, 너무 감사해서 유대인들이 바치려면 바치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소 백 마리를 함께 먹을 이웃을 찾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이해 가세요 이거? 제사라면 어떻게 하겠어요? 먹어라. 와서 먹어라. 나 감사제 드렸는데 먹어라. 와서 먹어라. 이게 중요했다니까요. 그냥 제사를 많이 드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구약시대 첫 언약 안에서도. 뭐가 중요했다고요? 먹는 거. 함께 먹는 거. 이웃과 함께 먹는 거. 이게 구약시대 화목제의 정신이었어요. 지금의 감사헌금이요. 근데 지금은 감사헌금 어떻게 해요? 똑같아요. 사실은. 십일조랑. 그냥 갖다 바치는 거예요. 교회에다. 그런 정신이 없어졌어요. 교회에. 십일조도 마찬가지죠. 그냥 믿음대로 하래요. 이게 무슨 말인지 사실 모르겠어요. 십일조를 안 해도 되는데 믿음대로 하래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십일조가 뭔지 알려줘야죠. 십일조의 정신을 알려줘야죠. 인간이 신으로 하여금 경외할 수 있도록 십일조를 알려주신 건데 지금 그런 맥락이 다 변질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교회한테 갖다 바치는 게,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게 제가 다녔던 교회가 그랬거든요. 좀 심했어요. 저도 교회에 돈 많이 갖다 바쳤거든요. 진짜. 뭐 십일조도 그렇고 일 년에 한 번씩 돈 내고 막 그랬어요. 그 현금도 진짜 제가 그때도 말했지만 제가 그때 주급으로 받았었는데 돈을 일하는 데에서 저 차비 빼고 매주 다 그냥 헌금했다니까요. 미친놈이었다니까요, 진짜. 제가 어느 정도 이성에 이제 눈을 뜬 다음에 제가 어떤 설교를 들었냐면 헌금한 다음에 통장을 본다라는 설교를 했어요. 청년부 목사님이었는데 그때 터진 거죠. 이제 개소리다 진짜. 내가 잘못 다녔구나 이제 그때 깨달아서 그런 거를 반박하려고 사실 읽었던 거고, 성경을 막 읽고 헬라어로 막 찾아보고 했던 것도 제가 그런 거에 현혹되지 않기 위해서 읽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가 그렇게 살았거든요, 옛날에. 뭐 지나간 일이니까 그거는. 그런데 뭐 건축 헌금이다 막 이게 교회가 커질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네네, 똑같은 맥락입니다. 그러니까 말라기 선지자가 정확히 말한 거예요. 아, 우리가 먹을 것도 아니고 그냥 십일조 해야 되니까 하는 거지 뭐 이렇게. 그러니까 의로움과 어질 인자잖아요. 그리고 믿음도 버렸다. 어진 것도 버렸다. 옳음도 버렸다. 십일조를 드리되. 그러니까 말라기에서 안 했다고 저주받는다고 한 게 아니라 말라기 선지자도 얘기해요. 너희가 병든 것과 저는 것 가져왔다. 그러니까 십일조를 한 거예요. 그때도. 했는데 잘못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먹을 수 없는 걸 줬으니까. 이거 가지고 먹는 게 우선이었는데 자기들이 안 먹는다고 병든 거 저는 거 보냈으니까요. 한 거예요. 십일조 한 거예요. 말라기서의 맥락을 보면 한 겁니다. 십일조 안 한 게 아니에요. 온전한 십일조를 달라고 한 거예요. 근데 이게 신이 돈이 필요해서 양식이 필요해 달라고 한 게 아닌 거예요. 이걸로 함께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기 위해서 달라고 한 거예요. 그 맥락입니다, 사실.